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용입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수원에는, 화성에는 어제도 비가 많이 오고 하루 종일 오더만 오늘도 지금 오전에 비가 엄청나게 내리는데 거기다가 또 바람까지 정말 세게 부네요. 나무가 그냥 고운 땅에 달랑말랑 하는데, 아무튼 이럴 때 또 뭐 농사하시는 분들 애로사항이 많죠. 뭐 저는 또 어제도 우리 가족끼리 어버이날이라고 애들이 또 같이 돼지갈비 좀 먹고 소주 한잔 했는데, 야, 이제 술 먹기가 이제 쉽지 않네요. 나이가 먹다 보니까 옛날만큼 술이 안 들어갑니다. 전에는 한 두 병 정도 먹었는데 지금 한 병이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딱 비도 오고 하는데 막걸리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칼국수하고. 자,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또 리뷰할 차량은 제네시스죠. 제네시스. 제네시스 전기형인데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 전에 정말 한 달이면은 한 이십 대 이상 나갔는데 요즘에는 조금 껌껌합니다. 사실 분이 뭐 웬만한 분들은 다 사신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연구소에서는 제네시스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뭐 제네시스가 후기형도 있고 전기형도 있고 그 다음에 디에이치 제네시스 시리즈가 있지만 정말 현대에서는 정말 잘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 이 제네시스를 제가 판매해도 걱정이 안 됩니다. 왜냐면 큰 고장이 없으니까. 제네시스 실수라고 하잖아요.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사공 럭셔리고요. 이천구 년 십일월에 이천십 년 형식, 키로수는 십육만 좀 넘어가지고 의무 성능 보험 대상이 되죠. 사고도 뭐 그렇게 큰 사고는 없는데 단순으로 돼 있더라고요. 단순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이고요. 운전석은 뒷문 더블유, 뒷 휀다 더블유, 그리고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미세누유도 안 보이고요. 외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라이트 보세요. 오, 라이트도 깨끗하죠? 백화현상 없고, 이 차량은 오늘 토요일이죠. 어제 그저께 목요일날 가져온 차량이에요. 목요일날 가져와서 판금도색도 안 하고 그냥 광택만 내서 제가 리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 차주분이 관리는 차량 차량이에요. 이 엠블럼은 뭐 어디 갔네요. 이거는 제가 또 교환을 해 놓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죠. 그릴도 보세요. 물때만 있지 녹이라든가 까지거나 흠집 없습니다. 양쪽 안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죠. 밑에 그릴도 역시 흠집 없고요. 위에 몰딩도 끊기거나 까지거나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아유, 좋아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 이 엠블럼만 가르면은 뭐 여기, 여기 앞에는 뭐 끝내주죠. 자, 본네트도 보세요. 돌빵, 문콕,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잡티도 없고요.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빵은 안 보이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 없고요. 타이어도, 아, 타이어가 아쉽네요. 교환 시기가 됐습니다. 방금 전에도 카렌스 타이어 제가 이제 소개해드렸는데 휠은 뭐 기스가 하나도 없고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볼까요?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안 보이는데 여기에 좀 터치한 자국 두 군데 이런 조금씩은 있어. 두 군데 보이네요. 두 군데. 그리고 몰딩은 오, 의외로 깨끗하네요. 물때 없고, 뒷문, 뒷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지만 터치한 자국은 두 군데 보이죠? 세 군데 정도 조금씩은 있어요. 몰딩 여기 물때 좀 파리똥 싼 것처럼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실기스가 조금 있어서 터치한 자국 보이네요. 심한 건 아니고요. 스테프 양호하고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가진 거 없고, 오, 선바이저도 뭐 짱짱하네요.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뒤 휀다도 역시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있나 없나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요. 타이어는 민자. 와, 이게 타이어를 교환을 안 하고 타셨네. 그리고 휠은 여기, 여기만 두 군데 조금 쓸렸네요. 깨끗한 편이고요. 뒤에도 이제 대루등도 뭐 엘이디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죠. 어, 엠블럼은 괜찮아요. 뭐 새거나 더럽고, 몰딩도 물때 노 까진 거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뒤 반바도 보시면 마후라 두 개 돌칠이죠. 센서 네 견인고리는 있고, 전기형 몰딩은 좁지만 여기가 조금 들어갔지만 끊기거나 흠집하고 물때만 보이네요. 양쪽 단차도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깨끗하죠? 널찍하고 타이어가 새 겁니다. 돈 보셨죠? 타이어를 뭐 세 개만 사면 되네요. 세 개. 어, 공구 다 돼 있고 배터리도 새 거네. 새 거 진짜. 어, 곰팡이 쓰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거 없고 먼지 하나 없습니다. 먼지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고요. 트렁크, 트렁크도 터치한 적 없어요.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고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이 아주 잘 돼 있네요. 브레이크 엘이디는 빨간색인데요. 샤크 안테나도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 새 겁니다. 새 거. 자, 뒤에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터치한 적 없고요. 타이어는 뭐 교환해야 될 것 같고요. 휠이 아주 끝내죠. 휠이 뭐 세 개 다 조금 흠집이 있는데 아주 조수석 뒤 휠은 아주 끝내줍니다. 뒷문은 하나, 둘, 셋, 모기 세 방이 물렸습니다. 여기가 모기가 세 방이고, 이런데 조금씩은 뭐 터치한 자국이 아니라 좀 때처럼 보이죠. 그 다음에 몰딩은 깨끗하고요. 물때 없습니다. 앞문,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는 안 보이고요. 터치한 적 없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그 다음에 몰딩은 약간 여기 파리똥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스테프는 흠집 하나 없어요. 천장 필라 흠집 까진 거 없고, 선바이저 가지고 끝내주고요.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죠. 타이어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야, 이 차량 뭐 휠보다는 타이어가 좀 새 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또 희망사항이죠. 뭐 휠 깨끗하고 외관도 뭐 이 정도면 괜찮아요. 조수석 뒷문만 모기 세 방 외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뭐 엠블럼만 갈면은 아주 기똥찰 것 같고 별의 일곱 개 말씀해 드릴게요. 썬팅 쓰리엠 썬팅인데, 아, 좁쌀처럼 모래 맞은 자국처럼 많이 있네요. 그렇지만 교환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laughs> 자, 도어 트림이 깨끗해요. 어, 우드 보세요. 밤새 우드도 깨끗하죠. 기스 까진 거 없고 때 하나 없네요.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메모리 시트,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가 아주 나란히 잘 돼 있죠. 우드도 보세요. 엄청 빛깔 납니다. 도어 트림 보세요. 도어 트림도 뭐 사용감 하나도 없습니다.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도 하나도 없고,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깔끔하고요. 뭐 깨지거나 기스 없고요. 브이디씨, 계기판 조절 스위치, 핸들 전동 틸팅 안 되네요. 이거는 또 해놓아야죠, 제가. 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주름만 있지 시트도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습니다. A급이네요. 뭐 푹신푹신하니 어, 에어백도 있고 돈 들 거 없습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볼까요? 팔걸이도 깨끗하죠. 그 다음에 조수석 시트도, 오, 시트가 아주 끝내줘요. 두말하면 잔소리인데 특특특 A급 이상무죠. 안에 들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마트 키도 두 개죠. 두 개고, 야, 이 차량 매입 잘했습니다. 자, 우드 핸들 돼 있죠. 그리고 핸들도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키로수가 십육만 사천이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자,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컵홀더, 열선 이상 없죠. 공기청정기, 앞뒤 범퍼 센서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담배 핀 자국 한 번도 하나도 안 보이네요. 여기는 씨디 돼 있죠. 프로트 에어컨, 내비도 정품, 칠 인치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매트도 코일 매트, 그 다음에 우드도 기스 까지거나 때 묻은 거 없고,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죠? 실내등도 다 잘 들어오고 안경집 이상 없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돼 있는데요. 남의 쓰던 거니까 뭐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또 해드려야죠. 뭐 앞에 보세요. 깔끔하죠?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어우, 뒤에는 뭐 그냥 새 거네, 새 거. 사용감 먼지때 하나도 없고요. 우드도 기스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스위치 옆에 우드도 새 거, 도어 트림 찢어지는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하나도 없고, 스피커도 뭐 기스 때 하나 없어요. 와, 도어 트림 아주 깨끗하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죠. 깨지지 않고, 여기는 이제 에어백 뒤에 시트 역시도 푹신푹신하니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사용감도 별로 없고요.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여기 팔걸이도 야, 가죽 기스란 거 없죠? 열선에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체 십이 스킨리스 공간, 여기 컵홀더까지 다 작동이 잘 됩니다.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매트도 이제 코일 매트고, 목받이도 보세요. 때 하나 없어요. 그 다음에 뒤에 스피커도 하나 있고, 천정 먼지때 없습니다. 실내 이 정도면 뭐 외관보다 훨씬 난데요. 별이 열네 개 줘도 손색이 없는 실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야, 엔진미 미션 미미는 그냥 끝내주네요. 끝내줘. 죽여주네요. 기똥차네요. 하여튼 떨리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오무기야. 어제 지정 공업사에 가니까 등속 조인트 갈더라고요. 등속 조인트도 오일이 빠지면은 뿍뿍뿍 소리 나거든요. 타이어 소리만 나죠? 이상이 없고. 야, 타이어가 좀 아쉽죠. 그 대신 타이어 값을 빼서 제가 리뷰하는 거니까 삼백팔십, 이십사만 원 투자하시면 타이어는 뭐 거의 팔, 구십 퍼센트짜리 또 교환할 수가 있으니까. 자, 하체 소리도 안 나고, 미션 출력 한번 밟아볼까요? 출력 딸리는 거 없고, 미션도 튀는 거 없이 양호합니다. 자, 하체도 데크보드 어우, 힘이 넘치네, 넘쳐. 그냥 소리 나는 거 하나도 없어요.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로암 다 이상이 없고요. 이런 차 진짜 놓치면 또 어차피 제네시스 어디서 사시든 이런 차 놓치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하체도 제가 또 혹시 뭐 탁송 보내시거나 계약금 들어오면은 제가 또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는데, 지금 밖에는 비가 오잖아요. 비가 와도 이 광택 내가지고 다 이게 비 맞는데도 저 시운전을 또 해서 궁금증을 해소시켜야죠. 뭐 우리 구독자님들. 자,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습니다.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죠. 어쨌든 뭐 타이어 소리는 안 나고요. 자, 잘 나가죠. 언덕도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도 안 나나 밟아 볼까요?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와, 우회전 조용하죠? 쏠리거나 뭐 잡소리 눈곱만큼 안 나고요. 이 차량 주행성 최고입니다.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도 보세요. 잡소리 하나도 없죠. 정상적인 소리죠. 이 소리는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닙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삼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전에 뭐 오백오십 개 나갔네. 많이 또 떨어진 게 아니라 제가 싸게 파는 겁니다. 정말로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일 등만이 이 차량을 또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 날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토요일날 주말인데 하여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더 좋은 차량, 두 번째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